예, 됐습니다.
한번 볼까?
가자.
이제 그 어딨냐? 어 뭐야? 내 그거 어디 갔어? 내 CPU 사용률. CPU 사용률 어디 갔어?
쏘세요.
보세요.
예.
나 이거 왜 디스코드 입장이랑 그거 하는 소리가 안 들리지?
됐다.
꺼두신 걸 수도 있고요.
일단 오디오 좀 켜야겠다.
멈췄는데? 저 로딩이 잠시 멈췄어요. 설정 키다가.
아, 방송은 무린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CPU 문제가 아니에요. CPU 100% 차지도 않고.
CPU는 너무 좋아서.
한 분 어디 갔음?
그러게.
서포님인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와, GPU 99%를 쓰네. 에반가?
<laughs> 역시 그가 힘들어.
그거는 에바 아니에요. <laughs>
이거 걸 떨궈야겠다.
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리 정할게요.
안녕하세요.
자리 저 1번, 흐린노랑님 2번, 3번 개준수님, 그다음에 4번 가자미, 5번 틴자님, 6번 담소, 7번 천충모란, 8번 1등 서포터.
자리 타고
두 번째부터 웨이 쓸게요. 첫 번째 무력화하고 회복 챙기시고
네.
잠시만요. 회폭이랑 시정? 시정 아니 그거 어딨어?
Mic off.
성부.
만능약 정도?
성부. 음.
성분아.
Mic on.
준비된 밖으로.
음.
바로 들 볼게요. <clears throat> 굴려요. 가지 마세요.
음,
빼시고. 빠지시고. 굴려요. 가지 마세요. 굴려요. 저 어그로. 빨강 위로.
네, 파란색 아래.
어그로 확인. 출혈 관리 해주세요. 빨강 위로. 파랑 아래.
아래 내려왔어요, 파랑.
버프 확인하고.
갔어요.
도주.
아, 이게 맞아?
<laughs> 나도.
빠지세요. 곧 준비. 준비. 번호 말하면서 먹을게요. 1.
2,
3.
4.
5.
6.
7.
무력화 회복, 회복.
던졌어요.
굿.
굿.
아래.
도망가.
빨강 위.
버프 확인.
정답. 빨리 와라.
어그로가 언제 오냐.
가요. 한 줄 남았어.
도주.
도주.
준비.
뭐야? 뭐야, 뭐야?
준비. 준비.
어.
1.
2.
3.
저 빨간색.
4.
예.
3버블.
써요.
장판.
생각보다 넓네.
빙결.
허우.
쏘리. 담소님 쪽.
두두두.
다 팍폭 드세요. 잘 보실게요.
네. 후.
좀 바꿀게요.
아이고.
나도 스킬. 파폭이랑 시장만 쓰면 되지 않나?
시정이랑 파폭, 물약, 안폭 같은 거 아무거나 드시고.
어, 맞지. 어, 화포 들어야겠다. 화포 안 들어지는구나.
예요.
와, 99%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이거.
부파부터
예.
11시로.
좋았어.
오면 부파부터. 패턴 한두 개 하고 뜰 거예요. 떠요.
지옥이다!
<laughs>
오니?
목소리 무슨.
아, 좋아요.
7시.
9시, 9시.
어.
상관없어요.
아,
아이고, 미안.
어.
여기서 해요, 여기서 해요, 여기서 해요.
나이스.
부파부터.
파괴 완료.
어디 가운데 좀 먹어볼까나? 삭, 오오오.
<laughs> 가자. 가자.
막딜합시다. 아, 처음에 피할 때 뭐 장판이 무슨.
헬파티긴 했어.
4 번.
한 번 더.
아.
돌피하기. 첫 번째 거 시정 안 돼요.
응? 여기가 아니네, 포토존이.
나만 아니면 돼. 아, 나다.
<laughs>
저 왜 플레이어가 안 보이지 아무것도? 아니구나. 발탄 안 보여서 깜짝 놀랐네.
이거하고 3버블.
안 돼, 침묵이야.
가운데 안으로.
도끼, 도끼, 도끼. 도끼 색깔. 오른쪽.
오른쪽.
시정, 시정, 시정. 그럴 때 그냥 시정 먹으면 돼요.
보통 또 걸리던데. 설마 걸리겠어.
어,
그렇지.
돌.
딱. 필드 있나요?
아, 네네.
수연? 굿.
아. <laughs>
낙타 조심.
오른쪽 5시.
걸어서 나올 거예요. 장판 조심. 바닥에 떨어져요, 장판. 피하시고.
뭐야, 원래 자막이 떴나?
네.
나이스.
와! Oh my god.
어, 헐.
확인. 감금이야. 나이스.
구했어요.
도망쳤어야 했어.
앞뒤 앞.
앞뒤야. 카운터?
쳤어요.
나이스.
아.
앞뒤 앞.
선생님! 그렇지.
지형.
왼쪽으로. 딱 붙으세요.
아 딜 세다 진짜. 나만 아니면 그렇지.
난가 봐. 아, 나 이거 하다 많이 죽었는데!
화이팅 하시고요.
어떡해, 어떡해.
그 광시곡, 광시곡, 광시곡.
<laughs> 아, 광시고
광시곡 쓰면 광시곡.
나이스.
쓰면 되는데 자꾸 까먹어.
음.
앞뒤
오.
앞이야. 어.
반격.
카운터.
반격.
네 반격.
가운격.
습관적 반격 아 카운터 안 돼. 정확한 용어.
<laughs> 같은 단어라 가지고 자꾸.
굉장히 중요하죠.
어, 쳤어요.
가운데 쳤고요.
이래서 영어 유치원을 나오면 안 되는데 아이 진짜.
<laughs>
뭐.
일로 오시면은 방어해 드려요. 이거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11판씩은 방어해 드림. 이제 그냥 드셈.
가자, 가자.
바로 돌잖아요. 네.
패턴 한두 개 하고 반격. 바로 안 돌 수도 있어요. 패턴 한두 개 하고 잡기예요, 잡기.
와 잠깐만.
제가 치시.
어?
쳐주세요. 잡기.
잡기, 잡기.
패턴 4개 정도 하고 반격.
네.
안으로 한 번 더.
오이. 죄송해요. 이게 떨어지네.
지금 렉
야.
쳐주세요.
반격.
나이스.
좀 있으면 반격 나와요.
제가 칠게요.
자.
맞춰야겠다 이거. 여기 렉 먹네.
반격.
홀리.
<laughs>
에라 모르겠다.
한 번 더.
제가 칠게요.
자.
못 쳐요.
쳤어요.
나이스.
나이스.
갑자기 왜 소리가 두 개 울리지?
패턴 한두 개 하고 잡기.
잠깐만. 어! 못 쳤어.
쳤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맞아.
쳐주세요. 나이스.
쳤어요, 쳤어요. 반격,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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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잡기. 한 번 더.
안으로. 잡기. 패턴 한두 개 하고 반격. 자.
칠게요. <clears throat> 나이스.
반격.
나이스.
끝나고 딜.
나이스요.
아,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더보기 하세요.
버스를 타버렸다. 아유.
아이고, 노크랬네.
그 판정이 터지네.
더보기 하세요.
예.
네.
와, 나 없어 여기? 너무하다.
어? 가자미. 흰자미.
어허.
어.
아,
이거 거의 상자 까세요? 다 만들고도?
그 만든다는 게 어떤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래 한 사람들은 안 까는데 악세 도박하려고 까는 거고 이제 막 올라오신 분들은 까죠.
뼈, 뼈.
뼈가 필요 없는 순간부터는 안 까요.
뼈, 뼈. 무기 만들어야 돼.
더보기 하시고 저 한 10시쯤 올 것 같으니까 막 그때까지 뭐 일정 조정하셔도 되고 시간 비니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단도님 이 창고를 안 가져가셔도 됐는데.
네. 10시에 뵐게요.
네, 10시 봬요.
네.
예.
네.
그럼 이참에 저희는 비법님 가신 동안 그거 다음 주 파티 좀 어떻게 할지 좀 볼까요? 저희가
뛰어?